안녕하세요. 코인뉴스의 다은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코인 바나코인이에요. 바나코인 상장빔을 쏘아 올려주고 바로 상장빔을 반납할지 아니면 상장빔을 쭉 이어갈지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면밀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나가 총 이천오백만 달러 자금 유치를 성공하면서 자금, 곧 유동성 자본을 완벽히 유치 성공하면서 업비트 거래소, 해외의 최고의 인기 거래소 바이낸스에도 같이 상장하는 쾌거를 이루죠. 오늘 투자할 종목 바나는 어떤 종목일까요? 사용자 소유의 데이터를 위한 분산 네트워크로 사용자가 에이아이 학습에 활용될 수 있는 데이터를 다오에 업로드하고 보상을 지급받을 수 있는 시스템이죠. 기술적인 특징으로서는 독립적인 신뢰 실행 환경에서 데이터 검증 서비스 역할을 수행하는 역할을 맡고 있고요. 데이터 제공자들은 금전적인 보상을 지급받고 에이아이 개발자들은 더욱더 수월하게 데이터를 수급할 수 있는 시장을 구축하는 바나코인의 특징을 보이고 있고요. 특이사항으로선 십육 일 오후 일곱 시에 업비트에서 상장 예정이었던 바나가 유동성 확보에 일정 시간이 소요될 것으로 보고 충분한 유동성 확보 이후 거래 지연 시점 한 시간 전에 추가 공지를 통해서 거래 개시 일정을 안내할 예정이죠. 여러분들 신규 코인들은 일 차 상승빔을 가져가는 것은 물론 이 차, 삼 차까지도 상승빔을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코인들입니다. 하지만 완벽히 일 차 상승분에서 다같이 오르리라곤 보장할 수 없기 때문에 신중하게 매수 접근하시는 것이 필요하고요. 바나코인은 업비트를 제외하고서도 바이낸스 거래소에서도 거래되려고 하고 있는데요. 바이낸스 상에서는 이제 십칠 분 여짓 남지 않았습니다. 바나코인이 곧 출시되며 완벽한 상승빔을 쏘아줄 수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되고요. 신규 종목의 특성답게 상장빔을 쏘지 못하였더라도 추후에 바로 빔을 쏘아 올려주는 그런 행보를 보여줍니다. 신규 종목의 특성은 가격이 무려 삼에서 사백 퍼센트나 상승분을 가져갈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코인 많이 투자해 보신 분도 계시고 아직 처음 투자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제가 어떻게 코인 투자하시는지 기초부터 심화까지 완벽하게 찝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신규 종목을 통해서 급등하는 종목을 찾아서 현금 비중 늘리시는 방법도 있으시고 기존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코인들 손실 부분을 만회해서 수익 구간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바나코인 어떤 지점에서 매수를 하실지 또 완벽한 손익 구간이 됐을 때 빠르게 매도하셔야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바나코인 실시간으로 대응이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고요.
제가 어떻게 적재적소에 여러분들 매수 그리고 매도의 타이밍을 가져갈 수 있는지 그 부분 확실히 알려드려서 코인 정보방에 발빠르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편하게 코인 텔레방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소통 가능하시고요. 상단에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육오삼일 칠구공팔로 문자로 숫자 오 번 보내주시면 저와 함께 소통 가능하시고요. 영상 하단에 파란색 링크 눌러주셔도 저와 함께 소통 가능하세요. 빠르게 바나코인 어떻게 실시간 매매 대응하실지에 대해서 제가 확실하게 체크해드리도록 할게요. 유튜브 쭉 내려보시면 더보기란 글자가 있죠. 여기 클릭해서 눌러주시면 휴대폰으로 들어와 주시는 분들은 여기를 클릭해 주시면 되시고, 컴퓨터로 보시는 분들은 피씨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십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금전적으로 들어가는 부분은 전혀 없기 때문에 안심하셔도 좋으세요. 여러분들 신규로 상장한 종목들은 십오 분봉으로 보시면서 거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기에 저는 십오 분봉으로 설정을 해드렸고, 신규 상장한 모카버스 같은 경우에는 상장빔을 빠르게 쏘아준 후 바로 하방 압박을 받았죠. 그렇기에 바나도 어떤 형태를 가지고 빠르게 상승분을 가져갈지 아니면 하락세를 가져갈지 이 부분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기에 여러분들 바나 매수하시는 건 좋으시되 완벽한 저점 구간에서 매수를 진행해 주셔야 되는 겁니다. 신규 종목은 완벽히 가격이 많은 상승분과 하락분을 같이 가져갑니다. 고가는 육백팔십 원, 저가는 백이십오 원으로 아주 많은 큰 편차를 가져가고 있죠. 그렇게 여러분들 아주 신중하게 바닥 구간인지를 확인하셔야 되고요. 상장하실 때 바로 접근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기 때문에 발빠르게 제가 빠져나오시라고 백 퍼센트 매도를 하실 건지 아니면 부분적으로 분할 매도를 접근하실 건지 그 부분 확실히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단기 장기적인 매도 시점이 다 다르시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매도 시점도 정확하게 체크해드려서 여러분들 달달한 수익 구간 가져가실 수 있게 도와드릴게요. 편하게 코인텔레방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소통 가능하시고요. 영상 하단에 파란색 링크 눌러주시면 되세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무료 소통방 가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과 종목 설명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링크 눌러주시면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늘 성투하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급등하는 종목 통해서 여러분들 현금 시드도 팍팍 만들어 드리니까요. 편하게 코인텔레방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소통 가능하시고요. 행복한 하루 마무리 잘하세요. 감사합니다.